감독했을 때 티비로만 봤을 때는 엄청 엄하시고 농구할 때는 막 화도 많이 내고 하시잖아요. 근데 시합 끝나고 나면은 지금 모습이었거든요. 근데 원래 그 모습을 이제 방송에서 나오니까 팬분들이나 이제 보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좀 색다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좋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 원래 아버지 성격 그대로 지금 <laughs> 네, 아, 아버지를 원래 아시는 분이면 원래 그렇게 성격이 그러세요. 진짜 이겨야 되는 스포츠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저도 만약에 그 상황이 오면은 더 그래, 그랬을 것 같고 승부욕이 있는 게 멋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농구 처음 시작했을 때는 솔직히 좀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좀 이렇게 이겨내는 방법을 좀 배우고 나서 더 열심히 하고 또 코트장에서 보여주고 또 잘하고 계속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저는 솔직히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또 동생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훈이가 또 저한테 또 좋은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, 동생이 엠브이피를 타는데 나도 열심히 해서 타고 싶다라는 세-, 더 자극도 많이 되고 훈이랑 저랑 이렇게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. 동생이라서 더 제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이겨냈다기보다는 그냥 코트에서 보여주는 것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뭐 제가 정말 지금 막 보여주고 그러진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그 외적으로도 개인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코트에 나가면은 또 보여주려고 자신 있게 하려고 하고 계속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이겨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마지막 시합 때 공동 그 칠 위가 세 명이었, 세 팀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 이 게임을 이기면 제가 칠 위가 될 줄 알았는데 그 뭐 어떻게 해가지고 구 위가 딱 되더라고요.
음. <laughs>
네.
또 칠 위랑 구 위랑 또 다르잖아요.
그렇죠.
너무 좀 짜증나더라고요. 저도 그 <laughs> 이번 시즌에 어떻게 보면은 다 형들도 너무 준비를 많이 했는데 좀 다치고 또 문제도 좀 있었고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아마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 형들도 이렇게 좀 힘들었으니까 내년에는 더 준비를 잘해서 잘할, 잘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
음.
저는 이게 발목 수술해서 막 사, 오 개월이면 날, 나을 줄 알았는데 솔직히 일 년, 일 년 딱 지나니까 조금 좋아지더라고요. 운 좋게 또 그게 육 라운드 때부터 좀 진짜 몸이 좀 올라와서 좋아져서 저는 그래도 저의 좀 퍼포먼스를 조금이라도 보여준 것 같은데 너무 아쉽고 내년에는 그때 좋은 퍼포먼스를 일 라운드 때부터 보여줄 생각이에요.
음.
그 아까 말, 말했다시피 그 육 라운드 때가 몸이 제일 좋았어요. 근데 이미 플레이오프를 떨어진 상황에서 이제 몸이 좀 올라오다 보니까 더 아쉽고 아, 플레이오프로 만약에 갔었더라면 제가 정말 자신 있었는데 이번 시즌을 계기로 해서 내년에는 더 잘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번 시즌은 좀 힘들고 배우고 그리고 참는 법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
음.
정말 진짜 시합 지, 지고 뭐 분하고 제 기량이 안 나와서 너무 힘들고 막 그랬는데도 어, 계속 참고 어, 잘 되겠지, 잘하겠지라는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했거든요. 그게 아마 더 저를 단단하게 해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좋게 하고 있습니다.
정신적으로 성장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?
네, 정신적으로 네, 그런, 그랬던 것 같아요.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때는 연패도 엄청 많이 했었어요. 십일 연패인가 했었는데 그때도 엄청 힘들었었고 저뿐만 아니라 모든 형들 그리고 제일 힘드셨을 것 같은 감독님, 코치님도 힘들었는데 정말 감독님도 그렇게 팀이 져도 항상 웃고 더 밝게 하라고 하고 자신 있게 하라고 하고 너네들이 못하는 거 없다고 항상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셨거든요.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다시는 그렇게 패하고 싶지 않습니다. 백팔십오.
백팔십오, 아, 일 센티미터 백팔십오.
아, 일 센티미터도 놓칠 수 없다.
예, 허훈 선수는 예.
아니 제가 그 이것도 그 케이비엘 그 처음 드래프트 딱 시작하면은 이거 줄자로 재요. 그 백팔십오 제가 나왔거든요. 근데 다 백팔십사라고 하고 또 얼마 전에 방송에서 이거 쟀는데 백팔십삼인가 사가 나오는 거예요.
아하.
오.
기계가 좀 허름해서.
<laughs>
어머니가 미술을 전공하셨는데 어머니는 조각을 하셨거든요.
네.
음.
어머니를 많이 제가 닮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고 제가 또 그림을 잘 그리면 또 아버지가 옆에서 자기도 색채 감각이 좋았다고 <laughs> 그림 잘 그렸다고 해가지고 두 분 다, 두 분 다 닮, 닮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. <laughs> 참 좋은 건 나 닮았다.
어머니가 술을 한 잔도 못 하세요.
아.
그래서 훈이랑 저랑 그건 어머니 좀 닮, 닮지 않았나. 소주 한 한 병 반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.
음. 원래 그러면 좀 술 마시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겠네요?
술 자리는 좋아하고 뭐 많이는 마시지 않는데 술 마시는 거 좋아하는데 아버지만큼의 주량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웨이트를 좀 열심히 했고 그 다른 종목 선수들도 거기 가면 웨이트만 엄청 열심히 해요, 진짜. 그래서 같이 따라서 웨이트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마 살이 찐 것 같아요. 방송 나가는 것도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는데 아버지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농구 말씀하셨던 것처럼 농구 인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옛날보다 엄청 낮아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방송 같은 데 나가서 얼굴도 알리고 이렇게 좀 하면은 어, 농구 인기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도 생각하고 있고 유, 제가 코삼부자 하는 것도 좀 농구 인기가 좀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네, 하는 거거든요.
아쉬웠던 시즌이기도 했으니까 일단 다음 시즌만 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. 다음 시즌은 정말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서 잘하자라는 생각이 첫 번째인 것 같고, 크게 봤을 때는 제가 만약에 디비 프로미에 남는다면 아버지 지금 유니폼 옆에 영구 결번하는 것도 정말 뜻깊은 일인 것 같고 일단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큰 것 같아요.
아하.
대표팀 가서도 훈이랑 <laughs> 같이 지냈는데 같이 했잖아요. 아, 너무 많이 <laughs> 욕을 먹어서 나중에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서 훈이랑 저랑 뭐 거의 은퇴를 앞두고 있을 때 일 년쯤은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여론이 싫어서인가요? 아니면 허훈 선수가 싫어서인가요?
훈이도 저를 싫어하더라고요. <laughs> 형이랑 뛰기 싫다고. 저도 싫, 저도 싫어요, 그러면.
아하.
<laughs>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어가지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팬분들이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해주시는 만큼 어, 어떻게 보면 농구 선수니까 농구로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네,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도 그렇고 저희 팀도 그렇고 농구를 좀 더 좋게 봐줬으면 좋겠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